옆집에서 소리로 괴롭힌다. 욕이 아닌 찬양을 힘줘서 하면 아버지나 형이 와서 못하게 한다. 예, 즐겁게 찬양하고 있으면은 두려움 같은 생각이 들고 이렇게 뭐 크게 하면은 힘줘서 하면은 또 알아서 뭐라 할 것 같으니까 하다가도 못하게 됩니다. 완전히 북한 같은 거죠. 그 감옥, 북한 감옥에서 그 찬양, 그 성경을 읽을 수 있는데 간수들이 있으니까 크게는 못 한다고 해. 그런 상황이죠, 지금. 그 간증 보니까 그런 것 같더만. 국적이 외국이어 갖고는 그 하게끔 성경책은 주긴 하는데 크게 못하게 한다고 해.